경찰입니다. 경찰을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오른손에 든 걸로 머리 찍으면 만원.
안녕, 유튜브 구독해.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있어요. 제가 또 트위치의 한 획을 긋는 여캠이잖아요. 오늘 제가 경찰 코스프레를 준비를 했어요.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틱톡이랑 그 트위치랑 굉장히 다르다고, 그래서 제가 한 번쯤은 생방송에서 코스프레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으니까 잠시 기다려주세요. 기다리세요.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왜 벌써부터 빡치는 거지?
근데 나 너네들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며칠 동안 해외 사이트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찾아본 거니까 너 나 딱 나오면은 진짜 너네 막 그러면 안 된다. 자, 갑니다. 간다.
경찰서 가고 싶.
차 관리하는 사람 아님?
이게 경찰이지? 어디 가슴 내밀고 짧은 치마 입고 그런 게 경찰이야!
저기요.
솔직히 기대 안 하긴 했는데 좀 무섭.
아저씨 어느
코카인. 아!
뽀구미가 교통정리 잘하게 생겼다.
대전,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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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우회전. 아주 이런 게 경찰 코스프레지. 그리고 그저기 무전기도 하나 준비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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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음주운전자가 있습니다.
살짝 기대하고 있던 내가 후회스럽다. 이제 진짜 술 마시러 간다.
음주운전.
지금 남자친구랑 우리 집에서 언니 영상 보는데 너는 혼자 방구석에서 뭐하냐? 현타 안 오니 구미야. 제발 철 좀 들어.
이런 거 잘 어울리겠다.
저러고 클럽 가면 십만 원 쏜다.
나 그런 거 하고 싶어. 여캠들 경찰 코스프레 해가지고 섹시하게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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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모순경 넥타이가 목주름이 끼었어.
범죄자님, 우리 친구는 경찰에 끌려가야 할 것 같아요. 아, 빨리 손목을 대세요. 지금 단속을 해보니까 음주운전으로 뜨거든요. 우리 친구는 수갑을 매도록 할게요.
휴 조마조마했네.
아, 어, 어, 왜 저를 채워요?
저번처럼 꼭
안 채워지네. 어, 제대로 채웠다. 아, 구미 끌고 가지 마세요.
경찰 코스프레 한다고 매니저님하고 야동봤니 다 야동 따라하는 것 같다.
끌려가지지 않네.
아, 아! 잘 잡아갈 것인가요? 저를 잡아갈 건가?
확실히 이번 달은 몸이 아파지고 있는 게.
이야!
어우, 왜 저래 정말.
아니 왜 십만 원 주면서 연타오게 만들어 미친놈아!
긴급체조에서 지구대로 가져가는
진짜 찐텐으로 섹시하게 접음.
가 다 되어지는 것 같다. 항상 고마워 구미야. 너무 잘 어울린다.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아 좌회전! 우회전! 후진을! 후진을! 후진을!
저 정도면
후진을! 아! 아!
나 집 돈을만 주고 바로 환불할.
아! 우리 썸네일 찍자. 우리 썸네일 찍자. 아 뭐해! 이렇게 해야 돼? 안 들어가! 됐다.
이거 잠그면 어찌 풀라고 잠궈요.
어. 일단 썸네일 찍어! 아! 몰랐다. 자기야, 내가 풀어버렸어. 어떡하지? 다시 아, 묶어줄래?
노잼.
아, 인생아, 아유, 이거 그냥 공부하다 보냐 열심히 공부나 할 걸 왜 딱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laughs> 방송에서 염병을 하는지 아주 그냥.
역시 크로마트를 이용해서 머리 줬습니다. 옷도 줬습니다. 신발 줬습니다. 양말까지 줬습니다. 머리, 신발, 말.
얘들아, 공부 열심히 해. 얌전한 직장 있잖아. 그런데 들어가서 고상한 거야, 고상한 거 알겠지?
이거 한번 내가 진짜 성공한 사람이다.
그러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엄마야.
구미의 말을 듣지 않으면 정의의 이름으로 널 일가부를 채울 거야. 아, 씨, 하기 싫다. 자, 어쨌든 이렇게 아, 여러분들 너무 역캠, 섹시 역캠에 진짜 환장들을 하시는데요. 어.
전순경 불금에 고생이 많아.
아, 씨. 오늘 친구들이 클럽 가자 그랬는데 아, 씨, 나 왜 여기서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야? 나 클럽 갈래!
이상한 소리만 그가 클럽.
왜 자꾸 보내라 그래요? 왜 그러지 다들? 썰이 많네.
주차장 할래 파킹으로 바꾸자.
여러분, 어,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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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더 오세요, 더 오세요.
아니야, 그.
개 잘했어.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부가티 시론 발렛 해주세요.
차키 일단 줘봐요. 아, 감사합니다.